의외로 이제 율곡이 그분의 생애적인 사실이 좀 대중적으로 알려진 거에 비해서 퇴계는 좀 그렇지가 않습니다. 좀 또 뭔가 심리적으로 어렵습니다. 편한 존재가 아니라 <laughs> 좀 어떡하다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이렇게 고매하고 닿기 어려운 존재로 되어 있는데 그분의 삶은 어땠습니까?
연산군 7년, 그러니까 서기로 해서 1501년에 그 안동, 경상도 안동의 과거에는 예안현 토계리라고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온계리라고 하죠. 거기에서 그 진사 이치라고 하는 분의 팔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예.
근데 집안은 지적하셨다시피 옛날에는 그 조상들 중에서 큰 벼슬을 한 분은 별로 없습니다. 또 그 생후 7개월 후에 그 부친이 40대였는데 돌아가십니다. 그래가지고 그 팔남매를 어머니 혼자서 누에치기와 농사로 생활을 꾸려가게 되는 그런 여건이기 때문에 매우 곤궁하게 자란 것이 그 여건이었습니다.
예. 보니까 급제도 물론 이제 뭐 작은 시들을 쭉 봤습니다만 대과에 급제한 거는 나이가 상당히 많이 들어서죠. 30대 거의 중반 돼서.
예, 34세 때 대과에 합격합니다.
예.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관리 생활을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아주 이른 합격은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창피할 정도로 늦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 나이가 그렇게 늦은 건 아니군요.
예, 예.
우리가 뭐 알고 있습니다만 유학 이쪽은 이제 관리가 되는 것과 학자가 되는 것이 구분되질 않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중앙, 그러니까 무대 진출에서의 이 퇴계 선생의 행적은 어땠습니까?
원래 재주가 있고 성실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첫 해에 그 구품으로 시작을 해가지고서 육품까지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진급도 빠르고 상당히 거의 순탄하게 관리 생활을 하는데, 그런 그 관리 생활이 주로 이 학자의 지식을 동원하는 그런 부서, 말하자면은 뭐 이 홍문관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성균관으로 가가지고서 학생들 가르치는 교육에 참여한다든지, 예, 그런 걸 주로 하다가 43세에 대사성이 됩니다.
예, 예,
말하자면은 요즘 같으면은 국립대학 하나밖에 없는 그 당시 이제 서울대학에 비교되는 그런 대학교의 총장이 되는 거죠.
그 뭐 출세한 거네요. <laughs> 그 정도면. 예.
근데 이제 그걸 고비로 해서 벼슬은 이제 그만하려고 자꾸 이제 그러죠.
예.
그리고 그 기간이 한 10년 동안 되는데 53세, 54세 때까지 그 사표를 냈다가 또 다시 임명하면 또 하고 이런 걸 반복하다가 그 이후에는 자꾸 이제 안동에 내려가 가지고 이 학생들이나 가르치고 그러려고 그 암자를 짓습니다. 양진암이라든지 뭐 한서암이라든지 이런 걸 짓고서 오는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공부나 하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안 됩니다. 자꾸 조정에서 불러들여서 할 수 없이 58세까지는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완전히 58세에 정식으로 치사한다고 그러죠.
예, 예. 좀 도와달라.
벼슬을 이제 끝내고 은퇴를 합니다.
네.
왕의 허락을 받는 은퇴인데 사실상은 그렇게 치사를 하고 나서도 고향 안동에 가 있는 동안에 70으로 돌아가는데 70대까지도 계속 벼슬이 내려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심지어 뭐 이 요즘 장관에 해당이 되는 판서 벼슬을 세 개나 하죠. 공조 판서, 뭐 예조 판서, 이조 판서 이런 거 하고 대제학을 하고 그러는데 그거 다 취임을 하지 않은 겁니다, 본인은.
아, 그게 참 어렵죠. 또 명철보신이라고 그래서 아마도 그 당시에 이제 학자들의 풍토이기도 했었죠. 향리에 내려가서 이 부름을 받을 때까지는 그냥 이 몸을 사리고 그러는데 그렇게 끝끝내 벼슬길을 마다하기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아는 퇴계 이황 선생은 이제 우리 성리학의 첫 번째 가는 으뜸 가는 존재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그 학생들 만약에 신입생들이 있다 그러면 일단 성리학의 기본 개념 여기서부터 출발하실 것 같은데 저를 좀 신입생으로 여기시고 <laughs> 설명을 해주시면요.
쉽게 말해서 한마디로 하면은 본원 유학을 다시 불교의 영향을 받으면서 특히 그 이 형이상학 부분과 그 심성 수양의 측면을 강화하는 측면으로 재구성한 유학입니다.
형이상학적 측면, 그러니까 철학적 요소를 강화한 것이, 예.
예, 철학을 더 강화하고 그리고 수양의 측면을 강화한 그런 유학입니다.
사실 이게 질문을 드린 <laughs> 이유가 있는데, 성리학 했을 때, 그리고 뭐 퇴계 이황 선생이나 우리 한국 철학 범주에 드는 큰 존재들을 떠올렸을 때 대개는 이와 기의 그 논쟁, 이걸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우리 학교 시절에도 다 그렇게 배웠고요.
예,
지금 아마 고등학교 수업 시간에도 이기 논쟁에 대해서 아마 상당히 상세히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이게 쉬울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처럼 이제 학자가 이해할 때는 이게 한 권의 책으로도 부족한 설명이 되지만 그냥 상식의 세계에서 우리가 이성할 때 쓰는 그 이자일 것이고, 그러니까 이치라고 할 때 그 이자요.
이치자,
그다음에 기라고 할 때는 신기가 있다, 기운이 난다, 그런 식으로 이제 설명하면 감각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가 있거든요.
기운기자.
이게 크게 틀린 건 아니죠.
예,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 성리학적인 이해를 좀 도모 이제 시켜주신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겁니까?
이 이와 기는 뭐냐 할 때 기본적으로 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이치, 법칙, 원리 이런 것을 의미하다가 다시 성리학자들에 오면은 선의 원리인 당연한 것, 당연의 이치, 이것을 또 가장 중요시하고, 그 다음에는 또한 이런 책상이면 책상을 있게끔 하는 원인으로서의 원리, 그걸 소이현이라고 합니다만은,
소이현,
그런 그 원인이 되는 이치까지도 이제 다 이 이로 포함이 됩니다.
네.
그리고 기의 경우에는 모든 사물을 이루는 재료, 성리학자들은 그걸 재료라고 합니다만은, 혹은 서양 철학에서는 그것을 이제 뭐 진료다 뭐다 이런 소리를 하지만은 그 재료가 되는 것이 또한 기다 이렇게 합니다.
진료, 예,
그러나 재료가 기라고 해가지고서 그런 물질적인 것만 의미하느냐 하면은 그렇지가 또 않다는 거죠.
네,
뭐 가벼운 거, 무거운 거, 또 청탁, 수박, 뭐 맑은 것과 탁한 것, 혹은 깨끗한 것과 더러운 것, 뭐 이것까지도 다 여러 가지가 있는 거다라고 하면서 아주 가벼운 것은 위로 올라가고 무거운 것은 땅을 이루는 이런 것이 기다. 그래서 가벼운 것으로는 한없이 가볍고 청하고 수박, 순수한 이런 것은 사실상 정신을 이룬다 해가지고 특히 그런 측면에서는 기운에 해당하는 것을 다 기의 속성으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기라고 하는 것의 그 의미 영역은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 이 영어나 이런 것으로 서양 철학 개념으로 번역을 할 때 제일 곤란한 거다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네요. 얼핏 아까 선생님 말씀드리면서 기라는 걸 말이에요.
가령 플라톤의 뭐 이데아라든지 또 우리 칸트 공부하게 되면 그 원래 그 전 존재, 원래의 존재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개념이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후에 저 말씀하시는 거 보면 좀 범위가 더 넓어서 그렇게 그 서구 철학의 그 이데아 원관념 이런 식으로 한정해서 생각할 수는 없는 거겠군요. 이든 기든 이게 어느 게 더 뭐 심오하냐 이런 차원은 아닌 것 같고 이제 사상사의 토양이 다른 거니까 그렇긴 한데 이기에 대한 이해는 뭐 학자가 아니라 상식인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 한국 땅에서 쭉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육받은 사람이라고 하면 좀 세심한 이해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아마도 선생님의 말씀, 그 얘기를 통해서 내가 충분히 이해했다 이럴 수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건 뭐 어마어마한 논쟁거리니까. 다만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서 알고 싶습니다. 일단 어떤 맥락에서 이성, 그러니까 주기와 주리가 대립을 해서 싸웠으며 퇴계 선생님은 그중에 어떤 역할을 한 겁니까?
퇴계의 경우에는 이를 중요시하고 이에 치중한 그런 철학을 했다. 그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기가 없을 때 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이가 없을 때 기가 있을 수는 없다. 퇴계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게 현실 공학에서는 어떤 배경이 있었던 건가 의문이 들어서 말이죠. 어떤 철학적인 논쟁이라는 게 공허하게 그냥 독자적으로 논리 싸움은 아니더라고 말이죠. 시대 배경이라는 게 다 그 이유가 있는 것이어서 그런 것인데요.
잘 질문을 하셨는데, 원래 하느님이라고 하는, 유교에서 상제라고 합니다만은 그 하느님의 그 모든 그 인간 사회를 관장하는 그 능력을 종교적으로만 이해를 하지 말고 철학이 발달되면서 인지가 발달되면서 이제 11세기 일로 넘어와 가지고서 이것을 원리적으로 이해를 하자라는 그런 시대적인 사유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네.
예, 그래가지고 하느님의 천은 곧 이치이자 이다 라고 하는 명제를 주희에 앞서서 이 정자 형제라고 하는 정명도 정이천이라고 하는 송대 학자들이 그 명제를 냅니다.
예.
이래서 하늘은 곧 이치이자 이다라고 해서 이로 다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이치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상제가 가졌던, 하느님이 가졌던 그 주재력까지도 이치로 설명하려니까 원인, 무슨 변화가 일어나고 무슨 생성현상이 일어나는 바로 원인의 이치, 이 원리까지도 결국 이건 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에 치중해서 기도 생기고, 또 기가 생긴 뒤에 음양의 기가 생긴 뒤에 오행이 생기고, 오행이 생긴 뒤에 만물이 생긴다 하는 이런 식의 이제 이 생성론이 일어나기도 하고,
네. 지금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반복하겠습니다. 선생님. 우리는 퇴계학의 전공자도 아니고 심지어는 국학에 대한 깊은 이해가 있지 않은 사람이라는 전제를 하고요. 조선조에 수많은 학자들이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많은 저작을 남긴 사람들도 있고. 근데 어떤 이유 때문에 또 어떤 기여 때문에 퇴계가 누가 보더라도 한국 사람이면 다 그렇게 대단하게 여기는 대학자로서 자리매김이 됐는가? 그의 중요성은 무엇인가? 그것을 알고 싶은 거죠.
그 도덕의 근원을 명쾌하게 설명을 했고, 역설을 해서 특히 도덕이라고 했을 때 그 당시는 오륜을 말하는 건데, 그 오륜을 합리화하면서 사실상 기존 체제를 그가 합리화하는 이론을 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당시에 왕권을 강화하는 역할을 했던 거군요.
예, 그거는 왠가 하면은, 그렇죠.
예.
기존 체제, 그 당시 그게 뭐 전근대적인 체제였든지 어쨌든지 그 당시 그 체제를 공고히 하고 확고히 하면서 그 근거까지 밝혀내는 것에 그가 공헌했다 해서 그렇게 추앙을 합니다.
예. 뭐, 예. 사실은 보면 관변학자로서의 역할이 컸다는 의미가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이제 저항하고 대립하는 그런 사상 체계를 가진 학자들도 있을 것이고, 당대의 지배 질서에 대해서 이론적 근거를 제시해주는 그런 이제 학자들이 있을 테고, 그런 의미에서라면 퇴계 선생은 사실은 이제 지배 논리에 요즘 말로 하면 이데올로그라고 표현하죠.
예,
뭐 그런 역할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지행합일설은 어떻게 보면 참 그럴싸하고
예.
좋은 면을 가지고 있죠.
아주 실천적 명제인 것 같고, 예.
예. 그런데 그 퇴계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 감각적인 차원에서는 좋은 색을 보자마자 좋아한다든지 하는 이런 식으로 지행합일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은 윤리 차원, 도덕 차원에서는 그렇지 않다 이거죠.
선인 줄 알면서 이렇게 해야 효도를 하는 건 줄 알면서도 안 하거나 몰라서 못하는 이런 경우가 많지 않느냐.
예.
그렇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배워서 노력을 해가지고 내가 하기 귀찮더라도 하게 되는 것, 노력을 해서 해야 하는 것, 이것이 이 윤리 차원에서의 지와 행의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와 행은 합일의 관계가 아니라 병진하는 관계다.
예.
예.
지와 행은 예.
지와 행은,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서로가 도와주어서 나아가는 것, 상호호진이라고도 했습니다.
예.
서로가 도와줘서 함께 나아가는 관계지 결코 합일의 관계가 아니다. 그거 요지가 그겁니다.
근데 이제부터 퇴계의 마음 읽기로 주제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계의 마음 읽기 할 때 먼저 떠오르는 게 그 유명한 사단칠정입니다. 맹자로부터 이 용어가 시작이 됐다고 그러는데요. <laughs> 사단칠정이라는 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요?
사단은 역시 맹자가 처음 한 말이고, 칠정의 경우에는 예기 예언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아, 그게 두 개가 분리되어 있었군요.
출처가 그렇게 이제 다른데, 사단의 경우에는 사단 자체는 측은, 수호, 사양, 시비의 그 시비를 가리려고 하는 이런 마음, 넷을 의미합니다.
예. 예.
이것을 단일, 사정이라고 안 하고 단이라고 끝단자를 붙인 것은 이것이 무엇인가를 알 수 있는 단서가 된다는 뜻이죠. 그런데 그 무엇인가는 바로 마음속에 있는 본성인 인의, 예, 지를 의미합니다.
예.
예, 그 맹자는 이 사단의 현상을 봐가지고 마음속에 착한 인의 예지가 있다고 하는 것을 증명을 해서 소위 그의 이 성선설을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이 칠정의 경우에는 일곱 가지를 얘기하지만은 희, 노, 애, 구, 애, 오, 욕, 이 일곱 가지를 얘기하는데 일곱 가지는 인간의 정 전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를 얘기를 해도 좋고 간단하게 희노애락 네 가지만 얘기해도 일곱 가지에 해당시켜서 통용을 합니다.
예.
그만큼 인간의 정 전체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니고 퇴계의 경우는 선악 미정이라고 했다가 본래는 선한 거지만 쉽사리 악으로 흐르는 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일곱 가지는 일종의 이 생리 현상으로 드러나는 자연적인 정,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퇴계 말씀으로 유명한 게 이제 사단은 이의 발이다. 그 칠정은 기의 발이다. 곰곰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 현대인들도 수긍이 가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구나.
예.
근데 그거에 그 좀 더 깊이 있는 배경은 어떤 게 되는 건가요?
이 주장의 배경에는 우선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정이었든지 마음이었든지 다 이와 기로 되어 있다. 구조적으로
예.
힘의 작용을 하는 것이 힘의 기고 그 작용하게끔 하는 것 원인은 이다라고 해서 구조적으로 이와 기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배경에는 성즉이라고 하는 명제가 있습니다.
예.
성은 곧 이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발 하면은 결국 그건 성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
예.
기발이 아니군요.
기발이 아니죠.
<laughs> 사람의 본래적인 무엇이 나오는 건 이가 나오는 것이다.
사단의 경우에 그렇다 이거죠.
사단의 경우에 이가 나오는 것이다.
예. 예.
예. 이 퇴계 선생의 생애적인 사실에서 참 유명한 게 바로 고봉 기대승과의 장장 8년에 걸친 논쟁이라는 거죠. 지금 퇴계 선생의 족적을 얘기할 때 굉장히 중요시 얘기되는 게 고봉 기대승과의 8년간에 걸친 논전입니다.
예.
엄청난 이제 조선 유학사의 아주 굉장히 큰 기록이란 말이죠.
예.
그럼 지금 선생님 말씀대로 하면 퇴계 선생은 당대의 중세적 지배 질서를 논리적으로 설명하고 정당화하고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싸웠던 기대승, 논쟁을 벌인 기대승은 어떤 입장을 취했기 때문에 갈라선 겁니까? 서로 차이점이 뭡니까?
핵심은 사단을 이의 발현인 의미상으로 해석하지 않고 이가 발동하고 발출한 것처럼 해석한 것에 대해서 기고봉, 기대승이 반론을 자꾸 제기를 한 것입니다.
예.
강력하게.
네.
그리고 퇴계는 그것을 끝내 버리질 않고 주장하느라고 자기가 새로 이게 호발설이라고 하는 이런 것까지도 창안해서 그것을 타당화하고 그랬던 거죠.
좀 성정이 칼칼한 후배가 말이에요.
네.
아주 노대가를 향해서 좀 자꾸 이렇게 좀 들이밀었다고도 할 수 있겠 게 아닌가 싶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퇴계는 그 당시 58세의 노대가로서 전국의 명성을 떨치던 학자인데 비해서 고봉은 33세 갓 과거에 합격해가지고 신예로서 관리로 등장한 인물이죠.
그렇겠죠. 예. 예.
그 당시의 관례로 보면은 그렇게 대들 수도 없고 또 그걸 받아주지도 않습니다. 다른 사람 같으면은.
그렇겠죠. 그 응했다는 게 사실은 퇴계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품성이나 인간됨의 크기를.
연령으로 보나 관직의 고하로 보나 당시의 그 학문 풍토로 보나 그걸 대들지도 못하는 거고 대들었다가는 용납하지도 않던 때인데 그것을 감히 하나는 한 분은 대든 용기로 해서 유명해지고 그것도 날카로운 그 지혜가 발동이 됐고 한 분은 그것을 넓은 아량으로 겸허하게 다 받아들이면서 진지하게 자기가 일일이 하나하나 검토를 해서 아, 이건 내가 잘못됐구나 하고 고칩니다.
음. 음.
퇴계는 또 고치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이거 아무리 내가 생각해도 내가 틀리지 않은 건데 당신이 오해하는 것 같다.
네.
그러니 당신이 더 생각해봐라 하면서 참 진지하게 그 논변을 나누죠.
이 조선 사상사에 참 멋진 대목이 아닌가 싶어요.
예, 인신공격이라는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예.